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85세가 된 김영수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평생 의사로 살아오면서 그리고 세 자녀의 아버지로 살아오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 요즘 큰아들이 연락을 잘 안 해요. 명절에도 얼굴 보기 힘들고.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박순자 할머니, 그 마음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거든요. 지난달 심장발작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말입니다. 응급실에요? 그럼 자녀분들이 바로 달려오셨겠네요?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니었습니다. 3일이 지나도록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큰아들에게 전화했을 때 들은 말은 아버지, 출장 중이라 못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의 평생 간섭을 생각하면 이었습니다. 아, 그런 말을 들으셨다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평생 자녀들을 사랑한다며 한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그들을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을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 경험이 아닙니다. 평생 헌신했는데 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미 늦은 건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병실에서 3일 동안 혼자 누워있으면서 깨달은 진실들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자녀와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선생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 딸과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여러분에게 불편한 진실을 말해줄 겁니다. 우리가 사랑이라고 믿어온 행동들이 실제로는 자녀들에게 어떤 상처를 주었는지 알게 되실 테니까요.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뎌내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변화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저는 85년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왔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 자신의 가장 큰 상처는 치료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자녀와의 관계였습니다. 지난 3월 15일 새벽 2시였습니다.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119에 신고했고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심장발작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아이들에게 연락해야 한다였습니다. 간호사가 제 휴대폰으로 세 자녀 모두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심장발작으로 응급실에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기다렸습니다. 분명히 달려올 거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첫날이 지나갔습니다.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간호사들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셋째 날 저녁 큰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가슴이 떨렸습니다. 드디어 오겠다고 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들려온 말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출장 중이라 당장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평생 저희에게 하신 간섭들을 생각하면 병문안 가기가 쉽지 않네요. 빨리 나으세요. 그 순간 제 심장이 다시 한번 멈춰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심장 발작보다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사랑이라고 믿고 해온 모든 행동들이 간섭이었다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불행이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 60세 이상 노인 중 30%가 자녀와 원만하지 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상당수가 노년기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자녀와의 관계가 나쁜 노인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7년이나 짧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건강한 가족 관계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 영상을 지금 끄고 싶은 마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불편한 진실을 듣고 싶지 않으시겠죠? 하지만 잠깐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제가 겪은 그 고통스러운 순간을 언젠가 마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병실에서 3일 동안 혼자 누워있으면서 저는 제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세 자녀를 키우면서 제가 한 모든 행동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저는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끊임없이 간섭해왔다는 것을요. 큰아들이 대학을 선택할 때 저는 의대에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며 그의 꿈이었던 음악을 포기하게 했습니다. 둘째 딸의 결혼 상대를 소개받았을 때 저는 그 남자는 미래가 불확실하다며 반대했습니다. 막내 아들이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안정된 직장이 최고다라며 말렸습니다. 모든 순간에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이라고. 자녀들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신 건 아닌지 정직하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런 말들을 자녀에게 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내 경험상 그건 안 돼. 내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얘기야. 부모 말을 안 들으면 나중에 후회한다. 내가 살아온 세월을 생각해봐. 이런 말들 뒤에 숨어있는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독립적인 인격체로 보지 않고 우리의 소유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50대 딸의 모든 결정에 개입했습니다. 딸이 이혼했을 때는 재혼 상대를 직접 소개해주려 했고 손자 교육 방식에도 매일 간섭했습니다.
심지어 딸의 옷차림까지 지적했습니다. 처음에 딸은 엄마가 나를 걱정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숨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 딸은 어머니와의 만남을 최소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피했고 명절에도 잠깐 얼굴만 비치고 갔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그렇게 나쁜 엄마인가? 라며 서럽게 우셨지만 정작 자신의 행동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비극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중간에 영상을 끄고 싶으시겠지만 조금만 더 참고 들어보세요. 해결책이 있습니다. 병원에서 저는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제목이 헬리콥터 부모였습니다. 읽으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책에서 설명하는 헬리콥터 부모의 모습이 정확히 제 모습이었거든요. 헬리콥터 부모란 자녀 위를 맴돌며 모든 것을 관리하고 통제하려는 부모를 말합니다. 자녀가 실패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며 자녀의 모든 결정에 개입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헬리콥터 부모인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해 보세요. 첫째, 성인이 된 자녀의 일정을 여전히 체크하고 계신가요? 둘째, 자녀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 즉시 해결책을 제시하나요? 셋째, 자녀의 취업, 결혼, 육아 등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나요? 넷째, 자녀가 실패하는 것을 보기 힘들어하나요? 다섯째, 자녀가 당신의 조언을 따르지 않을 때 서운함을 느끼나요? 이 중 세 가지 이상의 예라고 답하셨다면 여러분은 헬리콥터 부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녀와의 관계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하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0대 어머니셨는데 30대 아들의 모든 것을 관리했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으면 직접 상사에게 전화를 걸었고 아들이 여자친구와 싸우면 중간에서 중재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엄마가 나를 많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30대 중반이 되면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요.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능력이 완전히 퇴화되어 버린 것입니다. 결국 그 아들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제발 제 인생에 개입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이제 어른입니다. 하지만 그 어머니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널 위해서 하는 건데 왜 그래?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 후로 모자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비극을 피하고 싶으시다면 계속 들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저는 깊은 성찰을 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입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잡아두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라는 것을요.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실패하고 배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대신해주면 그들은 영원히 성장할 수 없습니다. 제가 아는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의 아들은 대학을 졸업한 후 안정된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아버지는 반대했습니다. 요즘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은데 안전한 직장을 왜 그만두려고 하니? 하지만 아들의 의지가 확고했습니다. 그때 그 아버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들아, 아빠는 반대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해봐. 대신 실패해도 책임은 내가 져야 한다. 아들은 창업을 했고 초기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돈도 없고 고객도 없고 직원들도 그만뒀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꾹 참았습니다. 2년 후 아들의 사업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그때 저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아빠가 계속 말렸다면 저는 평생 후회했을 거예요. 지금도 그 아버지와 아들은 최고의 친구처럼 지냅니다. 아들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아버지에게 조언을 구하고 아버지는 조언은 하되 결정은 아들에게 맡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건강한 부모와 자녀 관계입니다. 믿고 기다려주는 것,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 실패에도 따뜻하게 격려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관계를 만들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관계 회복을 위한 구체적 실천 방법. 1단계 존중하는 대화 시작하기. 자녀의 다른 선택에 비난 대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알려줄래? 라고 진심으로 물어보세요. 2단계 적극적 경청하기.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판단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3단계 진정한 열정 발견하기. 자녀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고 그들의 꿈과 열정을 인정하세요. 4단계 마음 바꾸기. 처음 반대했던 생각을 바꾸고 용기 있게 지지 의사를 표현하세요. 5단계 무조건적 사랑 전하기. 위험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한다면 지지한다는 메시지로 완전한 신뢰를 보여주세요. 85년 인생의 깨달음처럼 부모가 먼저 변화하여 자녀를 바꾸려 하지 말고 존중과 이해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